안녕하세요.
안녕.
오, 오, 오.
아, 배고파.
뭐야?
아, 여러분 진짜 밥 어떻게 안 먹으세요, 근데?
그니까.
와, 나 오늘 저 이거 첫 끼거든요? 와, 진짜 고픈데?
첫끼 아니잖아.
저 첫 끼예요.
아까 너 내 계란이랑 내 고구마 뺏어 먹었잖아.
그게 아니네.
고구마 스틱 두 조각 뺏어 먹었고 계란 하나 뺏어 먹었는데요.
한 끼 먹을만해.
고구마 스틱 5개 중에 2개를 뺏어 먹고 계란 3개 중에 1개를 뺏어 먹었잖아.
뭘 5개 중에 2개예요. 그 안에 엄청 많이 들어있는데 그 중에 이만한 조그만 조각 2개 먹었는데 그게 2개야!
아, 나 스트레스 받아.
야, 좋은 날이야, 좋은 날.
그래, 그래.
맞아, 좋은 날이니까.
웃어요.
하하하하하하.
아, 켜놓고 아무 말도 안 해. 다들 먹느라고.
1등 했습니다.
아,
예.
저희가 드디어 인가에서 인기가 1위를 했습니다.
아, 서사 미쳤다.
미쳤다, 진짜.
연주형 소감 좀 말해요.
그래, 말 못했잖아요.
와, 진짜.
나 이거 다 했어, 아까. 나 그래도 꿋꿋하게 했어.
수빈.
역으로 공격할 수 있는 건 해줄까요?
이 활동 때, 자, 활동 때 누가 제일 많이 울었는지 알아요? 이 형이 제일 많이 울었어, 활동 때.
여러분! 수빈아 사랑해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수빈아 사랑해요!
아, 근데 수빈이 요즘 진짜 많이 운다.
아, 근데 나는 울 수 있는 게 조금 부러워. 난 눈물이 안 나.
이제 좀,
야, 너도 아까 뿌잉했어.
맞아, 너도 약간 울더만.
너가 안 울었다고 하기엔 너무 우는 얼굴이었어.
운 건 아니고 약간 눈물 찔끔 흘리고 있더만.
밖으로 나오지 않았어. 흡수시켰어.
요즘 그냥 사람이 좀 말랑말랑해졌어.
아, 좋은 거지.
너 원래도 말랑말랑해.
그니까.
나도 안 온 지 좀 된 것 같은데.
너?
네.
Thank you.
너?
네.
그래서 나 본 거 같은데.
나 언제 울었지?
너 최근에 봤는데?
<laughs> 나 지금.
최근에 언제요?
네, 그 공식적인 건 아니고 비공식적인 거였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러네, 그러네.
형은 최근에 울었지.
뭐?
아, 이따
완전 최근에 울었지.
어제?
말해줄게.
응.
저 한번 오열했죠.
여러분 궁금해하실까 봐 말할 텐데 범규가 말을 안 들어갖고 제가 이제 이렇게 명치를 한번 두세 번 이렇게 뚝뚝 꽂았거든요.
아,
그때 좀 이제 펑펑 울었어요. 그 이후로 이제 서열 정리가 완벽히 돼갖고 형이라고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파서 온 게 아니라 수빈이 형한테 맞았다는 사실을 분해갖고 온 거야. <laughs> 내가 수빈이 형한테 하면서.
<laughs> 맞지.
같이 원펀치 하나씩 나누기로 했는데 제가 섀도우 복싱 이렇게 피했거든요.
아유, 귀여워, 귀여워. 다들 울보네, 울보.
휴닝이는 애니메이션 보면서 울었잖아.
아, 슬퍼.
휴닝이는 화장실 가서 울고 오지 않았었나, 연습?
맞아. 누가 봐도 우는 얼굴이야. 근데 안 울었대.
아, 안 울었다고 하는데 연준이 형이 옆에서 토닥여줬는데 그 자리에.
안 울었는데?
안 울었어.
이게 나이가 드니까 눈물이 많아져. 진짜.
맞아. 나 그랬잖아.
형 원래 많았고요.
형이 연습 때부터 많았어요.
응.
얘가 제일 안 울었고 연습생 때 제일 많았던 건 사실 범규 휴닝이야.
범규랑 형 아니에요?
아, 나는 아니었어.
연준이 형 너무 아름답게 울지 않아요? 뭔가 보면서 나도 너무 예쁘게
예쁘게 울어서?
나도 약간 뿌잉하고, 태현이가 진짜 뿌잉하고 운다.
울어가지고.
내가 진짜 얼굴 신경 안 쓰고 울잖아.
아름답게 우는 게 아니라 나 제일 못생기게 울 때 나 이러고 가리고 있었어.
응.
난 항상 제일 못생겼을 때 보여줬어. <laughs> 가릴 수 있는 게 없었어.
되게 귀여워.
나 근데 진짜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너희랑 다 같이 서 있는데 갑자기 그때부터 울컥울컥 하는 거야. 되게 간절했나 봐. 난 결과 아예 모르고 있었거든.
원래 내가 그걸 다 발표했는데 이번엔 범준이 형이 발표를 하더라고.
네.
수빈이 형한테도 안 알려주지 않았어요 그때?
작가님들이랑 피디님들이 막 가리면서 상을 이제 거기 이름 새겨져 있으니까 절대 보면 안 된다고 파트너 MC한테 제가 몰래 가갖고 어때요? 이랬는데 보시더니 아, 진짜 미안 이러는 거야.
아린 선배님.
그래서
<laughs>
오케이 오케이 대충 알겠어요 이랬는데 이제 Tomorrow by Together 하길래 그때 조금 놀랐지.
아, 맞다.
아,
진짜 너무 미안한 표정으로 말하길래.
배우잖아, 둘이.
아, 연기를 또 했어요?
와, 그러네.
아,
배우잖아. 근데 보던 그 나 정의 표정을 봤는데 그냥 보고 아무런 변화가 없는 거야.
포커페이스.
와, 좀 더.
범준이 형도 막 둘 다 막 울컥울컥 했대 계속. 근데 둘이 티가 아예 안 나는 거야.
오.
그래서 그냥 계속 나한테 고생했어 고생했어 이런 얘기만 해주고.
형이 복 타고났네요.
왜?
형 옆에 누가, 그러니까 말이 안 돼, 진짜.
야, 양옆에 범규랑 수빈이 있어. 쳤다.
와.
야, 올해 망했는데.
난 영화 같은 거 보면 일부러 우는 스타일.
안 참아 그냥.
난 그냥 일부러 더 내가 울려고 막 감정이입하고 그래.
최근에 운 적 있어?
없어. 아, 최근 영화를 안 봤어요, 최근.
영화 보면서? 형은요? 보고 운 적 있어요?
최근에?
네.
없어. 아니 진짜 여기까지 차올랐는데 또르르 한 적은 없어.
왜 나한테는 안 물어봐?
너는 있을 것 같아서. 너 일본 영화 보고 울었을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태양 의외로 안 울었을 것 같아.
태양이도 없을 것 같은데.
나도 영화 보면서 잘 안.
너 매체 보면서 잘 울 것 같은데.
아니야, 나도 생각보다 잘 안.
안 그래?
형은요?
최근에 아바타 나왔잖아요.
응.
아바타 2?
네.
응.
이제 그 영화를 이제 보려고 이제 주위를 돌아봤는데 사람이 아무도 없어가지고 그때 한번 울었죠.
아, 나도 아직 못 봤어. 아, 야, 좀.
<laughs>
아니 네가 말했으면 나 같이 보러 갔었지.
내 영화를
근데 형이 보러 가자고 했으면 전 안 갔을 것 같아요.
형, 수빈이 형, 형은 최근에 매체 보고 운 적 없어요?
이제 알았어? 어? 나 아바타 2 누구랑 봤지? 너네랑 안 봤었나?
와, 누구냐?
진짜.
아바타 2를 보면서 울었다고?
바다에서 전진을 하는데.
아, 말아요! 아, 진짜 뭐 하자는 거야?
아니, 아니, 그 전진하는 게 눈물이 나온다고?
야, 아니 야 이건 스포가 아니야. 애초에 아니 너무 멋있는 거야.
야, 걔네가 후진할 줄 어떻게 알아?
아니 바다일지 산일지 어떻게
<laughs> 맞지?
아,
그래.
알아?
아니 애초에 아바타 2 배경이 바다인데 뭘? 아니
아바타 2 배경이 바다야? 산이 아니야?
이건 유명해. 원래 유명해. 아바타 2는 지금 바다로 유명해.
아, 스포 당했다.
이게 뭐 스포야.
나 처음에 영화 가서 바다인 거 알았으면 눈물을 흘렸을 텐데.
야, 영화관 가갖고 5분만 앉아있으면 바다로 나온다.
아, 그것도 스포죠. 나도 영화관 가서 앉아있었던 게 몇 년이 됐는데 지금.
바다야. 난 연못인 줄 알았지. 아이.
맞아.
댓글에 형 리리코짱 봤네요.
어! 어!
나 아까 봤어. 아, 그거 말고.
아, 맞아.
봤어, 봤어?
Give me.
응.
Give me, give me more!
아, 그 세계관 미쳤어 진짜.
야, 보고 놀랐어, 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나 좀 서운했어. 나도 같이 빨강빨강 빨랑빨랑. 난 그 노래 전곡을 아는 사람인데 나는 안 해주고 투바투 수빈이만 이렇게 했길래 리리코.
약간 뒤에 내가 랩까지 해서 그런 거 아닐까?
구독 취소.
수빈이 형이 아마추어까지 해서 그런 거 아닐까?
너네들은 한겨울의 반팔티! 아마추어. 내가 게임을 접은 이유는 나의 일상을 개선하기 위해서. 나의 인생을 더 이상 게임으로 낭비하고 싶지 않았어.
근데 개선됐나요?
당신 그날 새벽 몇 시까지 그거 탑 니달리 하면서 그 표정 제가 아직 잊지 못하는데.
나도 내가 나 화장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물 마시러 나가고 이랬는데 수빈이 이렇게 똑같은 자세를 했는데 표정만 점점 어두워졌어. <laughs> 마지막에 나한테 인사도 안 해. 나 쳐다보지도 않아. <laughs> 그리고 진짜 마지막에는 그냥 게임을 안 하고 있었어. 그냥 이러고 있는 거야.
아니, 야, 이거 울겠다, 야.
이게 여러분, 제가 그날 정신이 진짜 제대로 나갔고 야, 나 몇 연패 했냐?
7연패.
7연패요, 7연패.
야, 야, 뭐.
그때 한 7연패 정도 하면서, 예, 그러니까 그날 좀 일찍 끝난 날이어갖고 기분 좋게 이렇게 딱 앉았는데 7연패를 딱 이제 하고 나서 범규가 계속 나와갖고 얘가 자꾸 제 전적 검색을 하면서 3연패 하면 수빈이 형 3연패 했네 이러면서 나오고 5연패 하면 5연패 했네 이러면서 나왔는데 딱 탑니달리로 7연패 찍자마자 내가 나와갖고 웃으면서 7연패 했네요 했는데 아무것도 안 들려.
7연패?
건들면은 다 그냥 해버릴 것 같아. 귀 닫고 문 좀 감고 그냥 멍하니 그냥 앉아있다가 접어야겠다.
7연패면 접는 게 맞지, 사실. 7연패면 빠르게 접는 게 맞지.
그 이후로 지금 한 1년 넘게 안 하고 있으니까 뭐 잘 된 거라 생각해요.
저 개인적으로도 사실 이미 다 여기저기서 소문이 퍼졌는데 저 어제 누나가 결혼을 했거든요. 근데 진짜 딱 두 번은 위험했어. 딱 누나가 아빠 손잡고 나올 때랑 그 신부 쪽 부모님한테 인사할 때 딱 울컥했는데 수빈이 형 이미 오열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아니, 그게 뭐였냐면은 내가 그 다 괜찮다가 그 이제 부모님께 인사드리려고 이렇게 오는데 그때 내가 갑자기 너무 뭉클한 거야. 미친 듯이 참았어. 아, 주접이다 진짜 이거 주책이다 이러고 딱 봤는데 이거
맞아.
<laughs>
막 이러고 울고 있는 거야. 그래갖고 같이 울었어요.
저도 보면서 그 뭐야 축가 부를 때 얘네들이 축가 불렀거든요. 그거 보면서 와, 내가 태연이 자리였으면 난 진짜 오열했다 이러면서 나 막 여기까지 눈물이 차오르는 걸 제가 그 결혼식 몇십 분 앉아있으면서 한 수십 번을 삼켰어요. 아, 내가 그래도 오늘은 난 여기 이거 보러 온 입장이고 너무 축하해주러 온 입장이니까 나는 이제 울면 안 되겠다 싶어서 참고 있었는데 갑자기 옆에서
<laughs> 겁나 울어.
아니 제가 딱 이 두 명 양옆에 두고 사이에 앉았거든요.
<laughs> 최대한 삼킨 거지 이제.
예, 이제 울면 안 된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니 근데 진짜 결혼하시는 두 분의 표정도 너무 이제 행복해 보이고 벅차 보이고 그러니까 남이 행복해 보이니까 나도 막 같이 뭔가 올라오고 나도 근데 그리고 이제 또 부모님한테 인사드릴 때 진짜 약간
맞아. 그러니까 맞아. 맞아. 그때가 좀 근데 오히려 안 우시더라고 두 분 다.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네 분 다 안 우시더라고.
나 진짜 너무 신기했어.
너무 대용량인데?
그거 나 반 자른 거야 심지어.
이거 뭐야 이것도.
그것보단 저게 더 맛있긴 할 거야.
입에 넣어봐.
그냥 넣어. 아, 나 진짜 깜짝이야.
맛있게. 아! 흘리지 말자, 진짜, 진짜.
아, 이거 떨어졌어.
제발.
CC야 이거 다 보이는데. 아, 뭐 근데 수빈이 조카 진짜 귀여워요.
아, 갑자기?
수빈이 형 어릴 때 사진에 똑같아. 아직
나 어제 반해버렸어.
와, 너무 깜찍해요, 진짜.
볼이 이따만해요, 진짜.
진짜 이쁘더라.
제 어릴 때 닮았어요. 짱구가 이렇게 뒤돌아 있으면 여기 볼이 보이잖아. 약간 그런 것처럼 볼이 뒤에서 보면 보여요.
맞아.
맞아요.
엄청 튀어나와 있어서.
너무 귀여워요.
이게 사람이 많으면 울 텐데 안 울던데.
막 웃어요, 애가.
그러니까 막 계속 웃던데.
자기 예뻐해주는 거 알아갖고 좋아하더라.
근데 형도 데뷔 초에 뒤에서 봐도 볼 보이긴 했어.
볼을 이렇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하고 싶은 거야. 너무 하고 싶은데 그 누나분께서 하라 해도 된다고 막 하시는 거야. 참 하면 안 될 것 같은 거야.
한번 하지 그랬어요.
너무 소중해갖고 너무 귀여웠어.
진짜 귀엽더라.
조카 너무 이쁘겠다.
너무 귀여웠어, 근데.
맞아, 귀여워.
고마워.
<laughs> 말하지 마.
이상한 반응이야.
생각만 해.
그래. 아찔하네. 나도 딸기. 어이가 없다 그냥.
근데 포기하고 싶지 않아. <laughs> 항상 전 이 가는 속력에 대한 고민을 하지 않았어요. 근데 약간 이번 앨범 딱 나오기 전에 아, 설마 우리가 가고 있는 방향에 오차가 있었으면 어떡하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방향이 맞았다는 걸 되게 보여준 것 같아서 이번 앨범이 아, 이대로만 계속 열심히 하면 되겠다라는 확신이 드는 순간이었어.
맞아요.
다행이에요.
다행입니다.
지금 5인조라서 좀 좋은 것 같아요. 지금 5명에서 뭔가 한 명이 더 추가돼도 약간 뭔가 부조화스러울 것 같고, 다섯 중에 하나만 빠졌어도 되게 엄청 허전했을 것 같고, 그냥 5명이어서 좋다 요즘 그냥 느끼고 있어요. 그렇게.
울지 말고 얘기하세요.
연준 씨 소감.
수빈아 사랑해.
이게 더 세긴 했어. 아, 그러니까 울리셨어. 그 제자님이.
아, 그러니까 거기서 그렇게 말씀하시면 내가 어떻게 안 울어.
진짜. 나 진짜 죽어도 멤버들 앞에서 절대로 안 운다 진짜.
내가 울 때마다 그 생각 못 한다니까.
그래.
아, 망했다 이러면서. 아.
네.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포토타임 어떻게 짧게
아, 그렇죠.
그래요.
가져보고
짧게
오케이.
가시죠.
최고의 활동이었다.
부시 한번 해야죠. 네, 그리고 부시.
오케이, 오케이.
부시댄스.
부끄럽다.
우리 시혁피디님, shout out 시혁피디님, 뱅.
1등이다.
좋습니다.
네,
예.
좋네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모아분들 오늘 남은 일요일 잘 쉬시고 또 저녁 맛있는 거 챙겨 드시고.
다들 그리고 월요일 화이팅!
화이팅!
네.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고생했어요.
안녕.
안녕.